안녕하십니까. 전주에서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형원입니다. 음, 요즘은 계속 그 영상을 좀 빠르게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긴 한데 저도 손님들이 좀 많은 편이어 가지고요. 어, 이렇게 짬짬이 시간을 내기가 참 어렵네요. 근데 오늘 날씨가 어, 영상 찍기에 너무 좋아서요. 좀 이른 시간인데 가능하면 좀 늦은 시간에 와야 차가 영상빨을 더 잘 받고 그래서 그랬는데 오늘은 좀 이른 시간인데 어, 차를 소개하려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은요, 네, 잘 아시는 것처럼 어, 전주 저희 가까운 이웃이 되실 만한 분이시죠. 세종에 계시다가 이제 이곳으로 오셨는데 여자분 이제 부부가 어, 오셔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던 아이 포티 예, 차량하고 예, 차량을 대체해서 가지고 가셨죠. 요, 이 차량은 이천구 년형 이천십 년 일월에 등록된 어, 미니쿠퍼 컨버터블 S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어, 그 아내분이 결혼하기 전부터 소유하셨던 차량인데 어, 차량은 아주 잘 운행을 했고요. 이제 상품화 작업을 마쳐가지고 지금 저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뭐 미니쿠퍼들은 흔하게 볼 수 있는 차인데요. 어, 그냥 미니쿠퍼라고 생각하시면 어, 조금 다르게 보셔야 될 게 이 차량은 미니쿠퍼 S 스포츠 모델입니다. 그래서 달리기 성능이 어떤 차보다도 일단 아주 탁월하게 되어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잘 달리는 거를 어, 떠나서 음, 뭐랄까요, 그 핸들링의 안전성, 그러니까 차량이 주행하면서 그 가지게 되는 어, 다양한 상황 가운데서 얘가 계속 직진성을 잘 유지하도록 하는 그런 핸들링에 있어서만큼은 핸들링도 서스도 비교적 매우 딱딱하고요. 하드하게 유지하면서 어, 승차감은 조금 뭐 불편한 감도 없지 않아 있지만 뭐 두 분이 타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핸들링 하나만큼은 아, 정말 끝내줍니다. 이제 물론 뭐 리어 행거에서도 보면 이 뒷범퍼 바로 뒤에 어, 바퀴가 있고요. 앞에도 그렇긴 한데요. 저 overhang이라고 하던가요? 뭐 그런 표현을 사용하는데 어, 전체적으로 차는 작지만 바퀴의 윤거나 축거 자체가 넓기 때문에 어, 상당히 안전감을 가지게 된다고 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구나 이 차가 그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차가 아니고, 네, 쿠퍼 S에다가 이제 뚜껑이 열리는 컨버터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컨버터블 차량 같은 경우에는 흔하지 않은 데다가 어, 컨버터블에 이렇게 어, 오렌지색 아니죠, 오렌지색이 아니라 레몬색이라고도 하는데 저는 그냥 겨자색이라고 하겠습니다. 겨자색을 가진 차량은 흔히 볼 수 있는 차는 아니에요. 더구나 전 차주분이 굉장히 차를 아끼셨어요. 유리막 코팅도 어, 하고 계셨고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수도 있는데요. 네, 이 차량은 상당히 정말 그 애정을 가지고 이게 사용을 하셨던 차로 어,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차주 되시는 아내분께서 어, 동호회 활동도 이렇게 하셨고 또 차에 대한 애정 때문에 어, 차를 또 굉장히 잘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미니가 오일도 이제 아무래도 달리기를 하는 차다 보니까 오일도 좀 줄고 그런 그 경향이 있다는 것도 아셔서 정기적으로 <laughs> 여자분이신데 오일도 체크해서 오일도 보충하시고 이렇게 네, 이 차량이 가진 특성들을 제대로 이해하고 계셔가지고 어, 차는 아주 잘 관리된 차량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컨버터블의 어떤 모습을 제대로 보기가 어려우실 텐데요. 이제 컨버터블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죠. 네, 차량은 굉장히 아기자기하지만 어, 사실 들여다보면 그 아기자기함 가운데 굉장히 섬세한 면이 들어있는 차기도 합니다. 자, 이제 지난번에 영상에도 소개해 드렸습니다만 일 차 루프가 접어지고요. 이 차적으로 창문이 내려가면서 네, 이렇게 어, 뚜껑이 다 열리고 마지막 이 창문이 이렇게 올라와야지 이 과정이 끝나는 겁니다. 이 과정이 끝나기 전에 버튼을 떼면 저 트렁크가 저 뚜껑이 다 열렸다고 이 버튼을 떼면 계속 경고등이 들어옵니다. 왜냐하면 마무리가 안 되었다고 판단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 지금 현재는 이렇게 어, 뚜껑이 열려 있는 상태입니다. 뒤에서 보실까요? 이런 방식인데 이렇게 보셔도 예, 이거는 이제 어, 주행 중에는 이렇게 타셔야 이제 아무래도 바람을 어, 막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근데 뭐 뒷좌석에는 사람을 태울 수 없는 정도의 공간이에요. 여기다 뭐 누굴 태우겠어요? 이제 아빠 다리하고 한 명 정도는 앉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못합니다. 근데 이제 요, 요런 내용이 있고요. 음. 아, 유난스럽게 운전 연습용 차가 자꾸 도네요. 자, 이제 여기서 창문을 한번 다 내려보겠습니다. 창문을 다 내려보죠. 양쪽 창문을 내리면 어? 이거 뭐지? 요렇게 하고 요렇게 내리면 요 날개만 또 남잖아요. 이 날개만. 이 날개도 따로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예, 날개도 내리면 네, 이렇게 이제 완벽하게, 예, 루프가 사라지게 되죠. 완벽한 open airing을 즐길 수 있는 상태가 되고요. 이 상태대로 운행하면 두 분이 타시는 동안은, 어, 봄, 가을에는 상당히, 어, 유쾌한 open airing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각도에 따라서는 차가 굉장히, 어, 다르게 보이죠? 제가 이렇게 일어서서 찍은 거하고 앉아서 찍었을 때하고 영상 다르게 보일 겁니다. 차량은 어디 기스 한 군데도 없이 깨끗하게 탔어요. 심지어 문콕도 없습니다. 어, 그 정도로 아끼면서 차량 타셨고요. 달리기 성능 하나만큼은 정말 기가 막힌데요. 여기 지붕이 열리고 닫히고 하는 부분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음, 요 차량 덮개 비 오는 날 씌우라고, 네, 덮개는 주고 가셨어요. 네. 네, 트렁크는 아기자기하게 요 정도 <laughs> 트렁크입니다. 네, 피크닉 가방 두 개 정도 들어가면, 예, 할 수 있는 상태고요. 자, 이제 이 차량 운전해 보면서 차량의 주행 퍼포먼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아, 제가 키가 백팔십팔이어 가지고 이런 차량 운전하는 것이, 어, 사람들의 눈길을 충분히 끌 수 있는 상황이긴 한데 어쩝니까? 이것도 다 필요한 거니까요. 어, 날아갈까 싶으니까, 예, 이 서류는 여기다 넣어놓고요. 뭐 날아갈 거 없죠? 네, 날아갈 거 없으면, 네, 자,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코너를 치고 나갈 때나 얘가 주는 그 악셀의 음당력은요, 어, 보통 차가 아닙니다. 요즘 뭐 All New 말리부, The New 말리부 해가지고 뭐 일 점 삼 터보인가 일 점 사 터보가 나왔더라고요. 네, 솔직히 <laughs> 쉐보레 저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만, 네, 뭐 케이 파이브 터보, 뭐 소나타 터보, 이 점 영 터보 뭐 이렇게 하지만 사실 터보차저가 작동하면서, 어, 그렇게 그냥, 어, 어, 작동하는 어떤 그 출력과 이 차량은 상당히 큰 차이를 보입니다. 그래서, 어, 차량 상태로 봐서는 이 차는 어떤 차하고 달리기에도, 어, 웬만해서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차량입니다. 네. 자, 이제 한번 달려보죠. 네, 저 벨트 맸습니다. 물론 뚜껑은 열어놔서 조금 저기하게 보입니다만 차는 정말 달리기 성능 하나만큼은, 네, 기가 막히게, 네, 잘 달려줍니다. 네, 어, 바람 들어오는 것도 그렇고요. 네, 나쁘지 않습니다. 네, 물론 제가 이 창문을 올렸더라면 훨씬 더 안정감 있게, 어, 소리를 전달할 수 있었을 텐데요. 예, 그렇게 하기에는 이 차, 뭐 제가 자주 탈 차도 아니고 이제 앞으로 전시해야 될 차인데, 예, 그렇게 하기에는, 어, 조금 아깝기도 해서 그냥 열었습니다. 네, 네, 다행히 버스 옆에 안 서서 다행입니다. 버스 옆에 서면 행여 침 뱉을까봐 걱정돼가지고 저기 한데, 네, 버스 옆에는 아니니까, 네, 다행입니다. 와우, 좋습니다. 그 엔카나 이런 곳에 보시면요, 어, 컨버터블 차량들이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는데, 어, 차량들 가격대나 이런 걸로 봐서는 어, 뭐, 그, 저기 한데요. 어, 일단, 어, 영상을 끊고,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게 있으시면, 예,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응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 요 마이크로 바람 소리가 엄청 들어가서 제 소리가 안 들릴 수도 있는데요. 네, 열심히 일하는 구루마 응원해 주시는 건, 예, 구독, 좋아요 눌러 주시는 겁니다. 고맙습니다.